안녕하세요. 말씀의 샘입니다. 혹시 하나님 앞에서도 좋은 모습만 보여야 한다는 부담감에 지쳐본 적 없으신가요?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원망과 슬픔, 억울함이 파도처럼 몰아치는데 차마 기도의 자리에서는 꺼내놓지 못하고 믿음 좋은 성도의 가면을 쓰고 계시지 않나요? 감사합니다, 믿습니다 라는 고백 뒤에 누구에게도 말 못할 진짜 내 마음을 숨겨두고 있다면 오늘 말씀이 바로 당신을 위한 하나님의 초대장입니다. 하나님, 제 솔직한 마음, 이 불편한 감정까지도 모두 쏟아내도 괜찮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오늘 시편 십삼 편을 통해 함께 묵상해 보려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시편 십삼 편은 다윗의 탄식시입니다. 탄식, 즉 깊은 슬픔과 고통 속에서 터져나오는 한숨과 절규가 담긴 노래라는 뜻이죠. 일 절과 이 절을 한번 보실까요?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다윗은 지금 하나님을 향해 어느 때까지입니까? 라는 질문을 무려 네 번이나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점잖은 질문이 아닙니다. 하나님, 도대체 언제까지 저를 이렇게 내버려 두실 겁니까? 저를 완전히 잊으신 겁니까? 왜 저를 외면하고 계십니까? 라며 자신의 답답하고 고통스러운 심정을 그대로 쏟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부모에게 떼를 쓰듯 자신의 감정을 전혀 거르지 않고 정직하게 토로하고 있죠. 우리 신앙의 여정에도 이런 순간이 찾아옵니다. 기도가 막히고 하나님의 침묵이 야속하게 느껴질 때 내 삶의 문제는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고 악인은 오히려 형통하는 것처럼 보일 때 우리 마음속에서도 다윗과 같은 외침이 터져나오곤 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에게 중요한 통찰을 줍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절대 주권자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의 거룩하고 정죄된 모습뿐만 아니라 가장 연약하고 상처받은 모습, 심지어 하나님을 향한 원망의 마음까지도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감정을 숨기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오히려 다윗처럼 그 모든 감정을 정직하게 가지고 나아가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을 인격적인 대상으로 신뢰하고 있다는 것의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다윗의 기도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삼 절과 사 절에서 그는 자신의 절망적인 상황을 계속해서 아뢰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오 절과 육 절에서 놀라운 신앙의 반전을 보여줍니다.
나는 오직 주의 인자하심을 의뢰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나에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놀랍지 않으신가요? 상황은 하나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원수는 그를 조롱하고 있고 고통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의 마음은 탄식에서 확신과 찬송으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그 비밀은 바로 주의 인자하심, 즉 하나님의 헤세드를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헤세드는 변하지 않는 언약적 사랑을 의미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감정과 상황이 아닌 어떤 상황 속에서도 결코 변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에 자신의 마음을 다처럼 내린 것입니다. 솔직한 탄식의 기도는 불신앙의 표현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시선을 문제에서 하나님께로 옮겨주는 믿음의 통로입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쏟아놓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나를 둘러싼 상황보다 크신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고 그분의 변함없는 사랑을 다시 신뢰하게 되는 것이죠. 혹시 지금 마음속에 차마 하나님께 꺼내놓지 못하는 무거운 감정이 있다면 오늘 다윗처럼 용기를 내보시면 어떨까요? 하나님, 너무 힘듭니다. 원망스럽습니다. 언제까지입니까? 라고 솔직하게 부르짖어 보세요. 괜찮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그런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기도의 자리는 우리의 감정을 쏟아내는 쓰레기통이 아니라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확인하고 우리의 영혼이 다시 소생하는 회복의 자리입니다. 그 정직한 부르짖음의 끝에서 다윗이 경험했던 것처럼 주의 인자하심을 붙들고 주의 구원을 노래하게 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때로는 주님 앞에서조차 좋은 모습만 보여야 한다는 생각에 제 마음을 숨겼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오늘 다윗의 기도를 통해 우리의 모든 감정, 심지어 원망과 탄식까지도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는 주님의 사랑을 다시 깨닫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고 제 안의 모든 아픔과 슬픔을 주님께 정직하게 쏟아놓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그 탄식의 끝에서 변함없는 주의 인자하심을 발견하게 하시고 결국 우리의 입술에서 구원의 찬송이 터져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매일 조금씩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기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동행해주세요. 말씀의 샘에 큰 힘이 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으로 또 찾아 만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